그대로. 그렇지. 몸의 중심 그냥 툭 앉아. 근데 봐봐요. 앉는데 봐봐. 이렇게 앉으면 여기로 갔지. 이러면 빠지겠지 오히려 이제. 응. 그러면 이제 봐봐. 난 여기다 주고 싶거든. 여기다가. 그치? 그러니까 이거겠지? 이거겠지? 그러면 어디로 왔어 지금? 여기로 왔지? 이렇게 와야 되는데, 자, 얘가 자꾸 붙으면서 일로 가는 거야. 약간씩. 빠졌지? 자, 얘를, 자, 지금은 안 빠졌지? 이거야. 다시 해봐. 하나, 좋아. 기대면서 둘, 앉아, 너도 가. 그냥 몸 앉으면서 너도 가. 앉으면서 너도 가. 앉으면서 너도 가. 앉으면서 너도 가. 아, 잘하는데? 앉으면서 너도 가. 느낌. 셋. 괜찮아요?
이 라인을 찾냐 못 찾냐 그 차이.
아, 너도 가. 너도 가. 좋아. 선생님, 몸의 중심이 앞.